정말 마지막 갯벌입니다. 이 땅이 환경영향평가법 하나 지키지 않는 대기업들로 나라가 운영된다면 여러분들 윤석열, 김건희 뭐라고 할 자격이 없습니다. 본인들이 지금 절차를 지키지 않고 무엇을 심사하겠다는 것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저희 담당자가 물었습니다. 환경영향평가서가 나왔느냐고. 무슨 말을 하냐면 환경영향평가가 아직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공개할 수 없다고 했습니다. 공개할 수 없으면 심의도 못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국가가 본인들의 판단하에 절차를 무시하는 행위에 대해서 경찰을 부르겠다. 정말 누가 누구를 얘기해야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 지금 오늘 시민은 우리들의 목숨이 달려 있습니다. 제 고향이 달려 있고 제가 살던 갯벌의 모습이 달려 있습니다.
이것도 이것도 약발을
분명히 말씀드리겠지만 여러분들은 지금 절차를 어기고 있습니다. 한진, 현대중공업, 이 나라를 황폐화시키고 좀먹는 기업으로 남지 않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국토부가 시행하고 있는 것은 절차를 무시한 행위입니다. 여러분께 알려드리겠습니다. 국토부가 지금 진행하고 있는 것은 절차를 무시한 행위입니다. 이것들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그 사실을 알고 진행을 한다면 여러분들은 국민들이 알고 있는 상식의 범위에 불법을 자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국토부 그늘 아래서 여러분들이 진행하는 것이 옳고 그름을 여러분들이 판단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미 국가가 정한 법률이 있고 환경영향평가가 정한 법률이 있습니다. 절차가 있고 방법이 있고 논의해야 될 방법들이 수없이 많습니다.
그 절차를 지키기에 문제가 많기 때문에 지금 이 절차를, 절차를 아무도 모르게 진행하려는 것이 아닌지 의심이 갑니다. 대체 군산에 공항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무엇이 그렇게 급하고 신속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저희는 이해를 할 수가 없습니다. 동네에 어민들이 그동안 이십 년 동안 다 굶어 죽고 있어도 한 번도 신속한 경제 정책이나 주민들에 대한 지원 정책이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대기업들의 이런 움직임은 정말 이렇게 신속하다는 것이 정말 깜짝깜짝 놀랄 따름입니다. 새만금 신공항은 기존 공항에 일 점 삼 킬로미터밖에 떨어있지 않아서 여러분들 걸음으로 십 분이면 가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한국공항공사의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십시오. 군산공항이 어디에 찍혀 있는지 그 지도에는 거의 전주에 찍혀 있습니다. 전주에 군산공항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새만금 신공항이 새로운 공항인 것처럼 이미지화하기 위해서 새만금 신공항은 군산에 찍어놓고 군산공항은 전주에 찍어놓고 이게 말이 됩니까? 한국공항공사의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군산공항과 새만금 신공항의 점을 찍으면 그냥 똑같습니다. 일 점 삼 킬로미터 떨어지지 않기 때문에 결국은 많은 사람들이 아, 새만금 신공항은 새만금 지역에 또 다른 지역에 만드는가 보다 라고 하는 착각을 주기 위한 것입니다. 여러분들한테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국토부가 공문을 내려서 공항은 된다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국토부는 절차를 어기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그 절차를 어기고 불법을 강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불법이라 하면 이미 환경영향평가서가 우리들이 알고 있는 상식에 벗어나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새만금 수라갯벌은 지금도 바닷물이 더 들어오면 충분히 모든 갯벌이 다 복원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알고 있다시피 미군 공항의 전쟁 예비 활주로로 이미 결정이 나 있습니다. 기존의 군산공항보다 일 점 이 점 칠 킬로미터의 군산공항보다 짧은 이 점 오 킬로미터의 짧은 활주로로 무엇을 한단 말입니까?
이미 말씀드렸다시피 무안공항이 적자공항이고 파리가 날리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오십 개의 주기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무안공항은 분명한 국제 규격으로 만들어진 게 사실입니다. 하지만 군산공항은 일반 이간, 일간지가 동남아 허브공항이라고 광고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무안공항이 오십 개, 군산공항이 겨우 다섯 개입니다. 이 동네 공항을 만들려고 이렇게 절차도 어기고 불법을 강행하면서 저희들을, 저희들이 우리 교육하고 있습니다. 지금 저희들이 교육하고 있습니다. 저희들은 새만금 신공항에 잘못된 것을 알리기 위해서 교육하고 있습니다. 무능한 시민과 무능한 대기업들에게 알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새만금 신공항은 누가 관할을 합니까? 새만금 신공항은 누가 관할을 합니까? 여러분들 우리나라가 관할할 것이라고 알고 있습니까? 공문에 미군이 환경영향평가서에 정확히 적시되어 있습니다. 미군이 관할한다. 미군이 관할한다고 적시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이미 군산공항이 국내 공항이 아니라 미군이 전쟁 시에 예비로 쓰려고 하는 중국 견제 공항이라는 것을 명시하고 있습니다. 현재 군산공항은 중국 노선이 뜨고 있지 않습니다. 그 이유를 아십니까? 군산시에서 중국 노선을 관광지화하기 위해서 열어달라 했더니 뭐라고 했냐? 바로 미군이 답하길 중국 노선은 안 된다고 분명히 공문을 보냈습니다. 군산공항은 이처럼 중국 견제공항으로서 사용될 수밖에 없습니다.